야! 안녕! 수경을 가져오긴 했으나 <laughs> 사용할 수 없었다고 한다.
아, 그래서 가져왔구나.
<laughs> 혹시나 몰라서 사용할 수 없었다고 한다.
우리 여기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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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오! 지금까지 이런 수영은 없었다. <laughs>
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
사람인가 물개인가?
홍학인가 말인가.
이런 게 반수영의 묘미 아니겠습니까? 어?
맞습니다. 예!
물방개 이런 거 좀 들어와주고, 어?
<laughs> 물방개랑 같이 수영을 해봐야.
어? 진짜. 아, 수영했구나 하는 거지. 어?
입에 벌레 좀 몇 개 먹어야지 뭐.
<laughs>
뚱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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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치. <laughs> 죄송합니다. 예? 저는 맞아뒀어요. 예? <laughs> 어우, 시원해.
물을 자꾸 먹여요.
<laughs> 물 먹는 홍학이라고 들어보셨는가? 어쩐가?
어지러워요.
까르르 재밌다. <laughs> 이런 체험을 할 줄이야? 너무 재밌다.
빨리 고기를 먹고 싶어요.
아이고, 많은 말을 했네.
배가 너무 고파서 고기가 별로.
안녕. 이제 고기 먹으러 간다.
밥이에요. 빨리 먹어야 돼요.
예, 맞습니다. 예? 이 시간만 기다려왔다.
맞았어.
<laughs>
전 초장이 너무 좋아요.
저는 쌈을 싸 먹겠습니다.
나도 초장에 찍어 먹어봐야지. 고기 초장에 찍으면 돈가스 맛이 난대요.
그거는 케첩이네.
아, <laughs> 돈가스 맛 나는 건 케첩이다. 맛있어. 근데 초고추장에 찍어 먹는 거는 약간 부산, 전라도인가?
몰라?
우리 집이네, 그건.
<laughs> 광명이네, 광명이야.
초장은 우리 집이네.
이게 뭐예요? 맛있는데 이름을 몰라. 생긴 것만 알아.
배추같이 생겼네요.
이게 뭐예요?
아무도 몰라?
치커리 이런 거 아니야?
치커리는 약간 이런 거, 이런 거.
아니야? 왜? 왜 비웃어? 치커리 아닌가 봐. <laughs>
이런 게 약간 치커리 아니야?
진짜?
먹고 싶지.
쌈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어?
응.
뭔가.
쌈을 쌀 때 이렇게 뒤집어 싸야 되는 거 알아요?
진짜?
왜요?
왜냐하면 여긴 거칠거칠하니까 이렇게 싸서 이렇게 먹어야 진정한 미식가라고 들었습니다.
그래.
이렇게도 먹던데.
진짜?
아, 이렇게 해갖고 바로 입으로.
왜?
이렇게.
그렇게 먹으면 맛있대?
<laughs> 그냥.
손이 들어가잖아. 이렇게. 이거 먹는데?
아유, 라면이 먹고 싶네.
그죠?
얼큰한 뜨뜻한.
갈까.
<laughs>
고추가 은근히 맵네.
오늘 처음 먹는 첫끼 같은 느낌의 밥알.
맞아, 아까 면 먹었으니까.
아, 그러네. 밥을 안 먹었네. 야, 생고기, 생고기, 생고기!
배터리 부족이다. 여러분들 배터리가 없어서 안녕. <laughs> 저희 맛있게 먹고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원챔피언십 링걸 김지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사랑해요.